여러분의 주변에는 못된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마 관계 초반에 알았다면 인간관계를 맺지 않았을 겁니다. 이런 사람을 빠르게 알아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못된 사람을 쉽게 알아보는 법, 못된 사람들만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원하는 대로 안 되면 표정이 싹 바뀐다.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얼굴이 확 바뀌는 사람들이 있다. 평소에는 상냥하게 웃으며 지내지만 상황이 자신의 계획대로 풀리지 않을 때 표정이 급격히 바뀌는 경우를 종종 본다. 이런 사람들은 필요할 때는 친절한 척하며 다가오지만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으면 금세 태도가 변하고 약속도 쉽게 어기며 책임감 없는 모습을 보인다. 겉으로는 마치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에게 진심 어린 공감이나 연민을 느끼지 않는다. 이들은 타인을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만 여기기 때문에 자신에게 유리할 때만 친절한 척하고 불리한 상황이 닥치면 태도를 완전히 바꾼다. 이러한 사람들은 필요할 때만 도움을 주고 자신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다면 약속을 깨고 무책임하게 행동한다. 이들의 행동은 타인에게 진정으로 관심을 가지지 않고 오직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리고 자신이 이기적으로 행동하면서도 이를 합리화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세상은 원래 그런 것이라고 말하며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정당화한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결국 자신에게도 해가 된다. 타인을 이용하고 배려 없이 행동하는 것은 당장은 이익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자신을 고립시키고 신뢰를 잃게 만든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서로의 이해와 존중에서 시작되는데 이들은 그것을 전혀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타인을 단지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그저 도구로 여기다 보면 결국 주변에 아무도 남지 않고 자신도 고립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 두 번째, 거짓말이 습관화돼 있다. 거짓말을 일삼고 비겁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자신을 실제보다 훨씬 특별하고 유능한 사람으로 꾸미는데 매우 능하다. 그들의 진짜 실력이나 성과는 그리 뛰어나지 않지만 주변 사람들의 동정심을 끌어내거나 더 힘있는 사람들에게 의존하여 자신의 자리를 유지하는 데 능숙하다. 스스로의 잘못이나 부족한 점에 대해선 교묘하게 얼버무리거나 변명을 하며 이를 감추는 기술이 뛰어나다. 불리한 사실은 고의로 생략하거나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왜곡하기까지 한다. 이 과정에서 거짓말을 서슴지 않고 그런 행동을 하면서도 양심의 가책은 거의 느끼지 않는다. 도덕적인 가치를 중시하는 사람들을 보며 오히려 순진하다고 여겨 조롱하거나 냉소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한다. 만약 자신의 잘못을 지적받는 상황에 놓이게 되면 이들은 즉시 방어적이고 공격적으로 변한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대신 상대방을 공격하거나 그들의 잘못을 끄집어내어 책임을 떠넘기려 한다. 이러한 사람들은 항상 주변 사람들을 의심하며 자신이 속거나 무시당하는 것은 아닌지 끊임없이 경계심을 품고 살아간다. 그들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라면 어떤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으며 이러한 태도는 그들의 본성이 드러나는 한 단면일 뿐이다. 겉으로는 예의를 차리고 겸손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음흉한 생각을 품고 있다. 자신과 의견이 다른 사람들에 대해 강한 질투를 느끼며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하지만 속으로는 그들을 경멸한다. 기회가 주어지면 그들에 대한 보복이나 앙갚음을 서슴지 않는다. 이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그들이 품고 있는 내면의 어두운 본성을 보여준다. 세 번째, 자꾸 딴소리만 한다. 처음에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일 수 있다. 대화를 시작할 때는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이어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본래 주제에서 벗어나 다른 이야기를 꺼내는 경우가 종종 있다. 처음에는 열심히 하겠다고 약속했던 사람이 막상 일을 시작할 때가 되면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며 처음의 말과는 전혀 다른 말을 하기 시작한다. 그들의 가장 큰 문제는 일관성이 없다는 것이다. 이는 관계에서 중요한 신뢰를 깨뜨리는 원인이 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해나 문제가 발생하면 이를 바로잡으려 노력한다. 그러나 본성이 나쁜 사람들은 자신이 한 말이나 행동으로 인해 타인이 입는 피해에 무관심하다. 이들은 오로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만 관심이 있다. 말을 돌리는 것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의도적으로 주제를 피하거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사용되는 수단일 때가 많다. 자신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또는 약속을 어긴 사실을 덮기 위해 다른 이야기로 관심을 돌리려는 것이다. 또한 이들은 자신이 했던 약속을 어기면서도 이를 변명하거나 상황을 흐리기 위해 딴소리를 하기도 한다. 이러한 행동은 타인의 신뢰를 저버리고 결국 자신도 해를 입게 된다. 겉으로는 순간의 문제를 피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관계를 망치고 신뢰를 완전히 잃게 만든다. 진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타인과의 갈등을 성숙하게 다루려는 노력에서 비롯된다.
말을 돌리고 변명을 일삼는 사람들은 타인을 조종하려 하지만 이런 행동은 결국 자신에게도 독이 된다. 문제를 회피하거나 변명으로 책임을 넘기는 방식은 일시적인 해결책처럼 보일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모든 관계에서 신뢰를 무너뜨리고 그 사람에게 돌아오는 불이익이 커진다. 네 번째, 매사에 공격적이고 뻔뻔하다. 본성이 못된 사람들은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마치 자신은 잘못이 없다는 듯 행동하며 타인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데 능하다. 이들은 자신이 불리한 상황에 처했을 때 방어 대신 공격을 택하며 자신을 보호하려 한다. 자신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불만을 드러내고 종종 화를 내며 주위 사람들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기도 한다. 문제의 원인이 자신에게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타인의 잘못을 찾아내며 비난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이들은 특히 자신이 비판을 받을 때 그 비판을 회피하기 위해 상대방을 공격하는 방법을 사용한다. 누군가가 이들을 지적하면 자신이 피해자인 척하며 상대방을 가해자로 몰아세우는 것이 특징이다. 이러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은 어렵고 대화는 종종 감정 싸움으로 이어지게 된다. 말을 섞는 중간에 주제가 비틀리고 상황이 격해지면 결국 서로의 감정만 상하게 만들 뿐이다. 또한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조종하는 데 능하다. 자신이 불리한 상황에 놓였을 때는 피해자처럼 행동하며 동정심을 유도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을 지지하게 만든다. 이렇게 해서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내며 자신의 잘못을 덮으려 한다. 그 결과 그들은 주변 사람들을 분열시키고 자신에게 동조하는 사람들을 끌어들여 세력을 확장하는 모습을 보인다. 이런 사람들은 대체로 자신의 자존심이 상처받는 상황을 용납하지 않는다. 만약 자신이 무시당했다고 느끼면 그에 대한 보복을 주저하지 않는다. 그러나 정작 자신의 실수나 잘못에 대해서는 절대 인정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려 한다. 이런 식의 행동은 결국 다른 사람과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관계를 해치게 된다. 다섯 번째, 비밀을 못 지킨다. 비밀이란 그 자체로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특히 누군가가 믿음을 바탕으로 털어놓은 것이라면 더욱 소중하다. 이러한 비밀을 함부로 다른 사람에게 퍼뜨리는 사람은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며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멀리하는 것이 현명하다.
비밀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타인의 감정과 신뢰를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으며 그로 인해 사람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다. 한 번 잃은 신뢰는 다시 회복하기가 매우 어렵다. 누군가의 비밀을 무심코 누설하는 것은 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할 뿐만 아니라 깊은 배신감을 느끼게 만든다. 이런 배신감은 인간관계에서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니다. 비밀을 가볍게 여기는 태도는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는 것과 다를 바 없으며 관계의 근본을 흔들 수 있다. 따라서 이러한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내 비밀 역시 언제든지 위험에 처할 수 있음을 쉽게 예상할 수 있다. 비밀을 잘 지키는 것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에서 필수적인 덕목이다. 타인의 비밀을 소중히 여기고 지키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한 존중의 표현이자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드는 기초이다. 비밀을 지키는 사람과의 관계는 신뢰와 애정이 바탕이 되어 더욱 돈독해지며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존중하게 만든다. 반면 비밀을 함부로 털어놓는 사람과는 조심스럽게 거리를 두어야 한다. 그들이 자신의 비밀을 쉽게 말한다면 남의 비밀도 가볍게 다룰 가능성이 크다. 비밀을 쉽게 공유하는 행동은 친밀함의 표시일 수 있지만 빈번하거나 책임감 없이 이루어진다면 그 관계는 깊이와 진정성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 비밀은 쉽게 나눌 수 있는 가벼운 것이 아니라 인내와 자제력이 필요한 중요한 것이다. 따라서 누군가의 비밀을 들었을 때는 그 비밀을 마치 내 것처럼 소중히 다루어야 한다. 듣고 나면 잊어버리거나 결코 입 밖에 내지 않는 것이 최선이다. 여섯 번째, 남에게만 엄격하다. 못된 사람들을 살펴보면 자기에게는 관대하면서도 남에게는 지나치게 엄격한 모습을 보인다. 이들은 자신의 잘못이나 실수에 대해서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때로는 그 상황을 변명하며 넘기지만 남의 실수에는 누구보다 빠르게 책임을 묻고 비난을 퍼붓는다. 이 태도는 마치 세상이 자신에게만 맞춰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러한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일으킬 소지가 크다. 자신이 잘못했을 때는 환경이나 외부 요인을 탓하면서도 다른 사람이 실수하면 그 사람의 능력이나 성격을 문제 삼는 경우가 많다. 흔히 말하는 내로남불의 대표적인 예라 할 수 있다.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엔 자신의 방식대로 살면서 행복해 보일 수 있지만 실상은 그 반대다. 남의 실수에만 집중하는 그들의 태도는 결국 자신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인간관계에서의 신뢰를 서서히 무너뜨린다.
그러다 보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결국 고립되기 쉽다. 이런 이들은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한 채 타인의 잘못만을 들춰내는 경향이 강하다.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이런 태도가 점점 더 문제시되고 있다. 이러한 행동은 직장이나 친구 관계뿐만 아니라 가정 내에서도 갈등을 초래한다. 남에게 엄격하고 자신에게 관대한 삶은 결국 인간관계를 불안정하게 만들 뿐이다. 반대로 자신에게 엄격하고 남에게는 관대한 삶이 더 건강한 관계를 맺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스스로를 되돌아보며 자신의 잘못과 실수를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자세는 중요한 덕목이다. 이것은 단순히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책하라는 것이 아니다. 타인에게 기대하는 만큼 자신에게도 기대하고 그 기준을 스스로에게도 적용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균형 잡힌 태도가 인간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다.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그들의 실수를 용납하고 그들의 관점에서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일 때 사람들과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진다. 이는 나 자신을 성장시키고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해가는 과정이다. 물론 자신에게 엄격하고 타인에게 관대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장기적으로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더 성숙한 사람이 되는데 큰 도움이 된다. 일곱 번째, 어떻게든 돈을 안 쓰려 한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돈을 쓰는 문제는 생각보다 더 민감한 주제가 될 수 있다. 우리는 친구나 동료들과 함께 식사하거나 여가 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돈을 지불해야 하는 상황에 놓인다. 이럴 때 한쪽만 부담을 져서는 안 되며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나눠야 한다. 하지만 돈을 쓰지 않으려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를 피한다. 예를 들어 계산할 때마다 자리를 슬쩍 빠져나가거나 늘 다른 사람이 먼저 돈을 내주기를 기다린다. 스스로 계산하겠다고 말하거나 비용을 나누자고 제안하는 일은 없다. 뿐만 아니라 모임에 참여하면서도 자신의 몫을 내지 않거나 빌린 돈을 갚지 않기도 한다. 이런 행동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그 사람을 위해 돈을 쓰고 싶다는 마음을 점차 잃게 만든다. 마치 자신을 이용당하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상호 간의 존중이 부족하다는 인식을 심어준다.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은 주로 자신의 경제적 사정만을 고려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다. 이는 결국 관계에 긴장을 불러일으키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람들은 그 사람을 멀리하게 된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행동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이런 태도는 장기적으로 자신의 신뢰를 잃고 타인과의 관계를 어렵게 만든다. 돈을 쓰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이 타인에게 주는 부담의 크기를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들은 자신의 어려움을 이유로 내세우지만 결국에는 타인의 호의에 기대어 행동하는 것처럼 보인다. 진정한 친구 관계는 상호 신뢰와 배려로 이루어진다. 돈을 쓰지 않는 행동은 그 신뢰를 무너뜨리는 행위이며 결과적으로 자신을 고립시키고 타인의 믿음을 잃게 만든다. 우리가 맺고 있는 인간관계는 작은 배려와 존중에서 시작된다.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태도는 관계를 약화시킬 뿐이다. 여덟 번째, 무례한 말인지 모른다. 무례한 말을 서슴없이 내뱉는 경우를 보면 그 원인은 대개 타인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 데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점에 공감하며 무례함의 주요 원인으로 꼽는다. 왜 이런 말들이 나오게 될까를 생각해보면 그 사람의 말버릇이 어릴 때부터 몸에 배었거나 자라온 환경이 큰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례한 말이 나오는 상황을 살펴보면 대개 상대방을 나보다 낮게 평가할 때 그런 언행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다. 특히 상대방에게 너무 쉽게 말을 건넬 때 그 순간이 바로 주의해야 할 순간이다. 무심코 속마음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아무리 평소에 착하고 친절한 사람이라도 내면 깊숙이 숨겨둔 진심은 다를 수 있다. 누구나 속으로 상대를 판단하고 비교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지만 이를 말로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서로 존중하는 관계가 유지되는 것이다. 그러나 자신감이 지나치게 커질 때는 그 말을 조심스럽게 가려서 하는 태도가 무너지는 경우가 있다. 처음 만난 후배에게 거리낌 없이 말을 툭툭 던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그때는 스스로의 태도를 다시 점검해야 한다. 나이가 어린 사람, 사회적 지위가 나보다 낮다고 생각되는 사람, 또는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에게 열등감을 느낄 때 무례한 말이 더 쉽게 튀어나오는 사람도 있다. 예를 들어 상대가 자신의 일을 설명할 때 마음속으로는 그 일이 성공할 수 있는지 의심하거나 쉽게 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며 속으로 판단을 내린다.
그리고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볼 필요 없다는 듯이 말 중간에 끊고 그래서 그게 돈이 돼? 라는 식으로 무례한 질문을 던진다. 또는 그게 가능하겠어? 라는 말투로 상대의 노력을 깎아내리기도 한다. 이는 상대방을 직접적으로 비하하는 것은 아니지만 충분히 불쾌함을 느끼게 만드는 행동이다. 심지어 상대가 구체적인 수입이나 성과를 언급하며 반박하더라도 그 정도로는 아무것도 안 된다며 다시 상대를 깎아내리는 이들도 있다. 이런 태도는 욕설을 하지 않았을 뿐 상대방을 무시하고 불편하게 만드는 점에서 매우 무례한 행위다. 대화란 서로 존중받으며 편안하게 이어져야 하는 것인데 상대의 자존심을 건드리며 상처를 주는 것은 인간관계에서 기본적인 예의를 무시한 것이다. 결국 이렇게 무례하게 말하면 상대는 더 이상 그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아지게 된다. 상대의 일이나 노력을 무시하는 말은 심지어 가족관계에서도 틈을 만들 수 있다. 무례한 말을 하는 사람들은 자주 자신이 타인에게 상처를 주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한다. 이는 그들이 세상을 오로지 자신의 기준으로만 바라보고 타인의 감정을 전혀 신경 쓰지 않기 때문이다. 이들은 대개 자신이 옳다고 믿으며 자신의 생각을 남에게 강요하려 든다. 이런 태도는 결국 주변 사람들을 멀어지게 하고 자신을 외롭게 만든다. 특히 다른 사람의 성과와 노력을 존중하지 않는 것은 대화의 기본적인 예의를 무시하는 행위이며 이는 단순히 무례함을 넘어 인간관계를 파괴할 수 있다. 아홉 번째, 자기 할 말만 한다. 타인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다. 대화는 원래 주고받는 소통이다. 하지만 한쪽이 모든 말을 독차지한다면 이는 대화가 아닌 혼자만의 독백일 뿐이다. 친구가 어려운 일을 겪고 있을 때 그 고통에 공감하지 않고 자신의 비슷한 경험만 길게 늘어놓는다면 이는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는 것이다. 자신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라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다. 그들은 자신의 경험과 생각, 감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며 이를 남에게 얘기하고 싶어하는 욕구에 사로잡혀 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상대방의 감정이나 의견은 무시된다. 상대의 참여를 고려하지 않고 말만 하다 보면 대화는 그 본래의 의미를 잃게 된다. 이는 상대가 자신의 이야기에 관심을 가져줄 것이라는 잘못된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모두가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을 필요로 하지만 끊임없이 자기 얘기만 하다 보면 상대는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말할 기회를 잃게 된다. 이로 인해 상대는 소외감을 느끼고 대화에 흥미를 잃게 된다. 또한 자신의 문제나 성과를 자랑하려는 태도는 대화를 경쟁의 장으로 만들어버린다. 이런 행동은 결국 사람들과의 거리를 멀어지게 하는 결과를 낳는다. 대화의 본질을 망각하고 자기 중심적인 이야기만 늘어놓으면 진정한 소통의 기회를 잃고 만다. 이러한 문제는 비단 현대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과거에도 인간은 자신의 이기적인 본성 때문에 진정한 소통의 어려움을 겪었다. 인간의 본성을 깊이 이해한 철학자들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다. 대화는 단순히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는 데서 시작된다. 이러한 진정한 교류 속에서만 지혜와 공감이 생겨난다. 우리는 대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인간관계를 더 깊게 하며 세상을 더 풍부하게 경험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 대화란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깃들 때 비로소 그 가치를 발휘한다. 대화는 일방적인 독백이 아닌 진정한 소통이 되어야만 한다. 열 번째, 이런 사람들을 대처하려면 이렇게 하라. 못된 사람들과 마주쳤을 때 우리의 인내심은 시험에 들고 가치관마저 흔들릴 수 있다. 이들을 이해하려는 태도와 흔들림은 오히려 그들을 도와주는 꼴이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 못된 사람들의 행동이나 말에 대해 더 이상 모른 척하지 않고 문제를 지적해야 할 때가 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고려하여 우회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단호하고 명확하게 문제를 지적하는 것이다. 사실과 다른 부분을 지적하며 그들의 의도를 알고 있음을 분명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 잘못에 대해서는 규정과 법을 근거로 엄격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다. 문제를 지적할 때는 추상적인 원칙을 내세우기보다는 구체적인 손익 관점에서 상대에게 득과 실을 명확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이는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와닿게 할 수 있으며 그들의 행동 변화를 유도할 수 있다. 못된 사람과의 대면에서는 감정을 자제하고 예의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오히려 대처를 어렵게 만들 수 있다. 때로는 상대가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거나 위협적인 태도를 취할 때 강하게 대응할 준비가 필요할 수 있다. 그러나 이때 중요한 것은 화를 내며 대응한다 하더라도 상황을 악화시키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다. 과도한 감정 표출은 상대방이 피해자 행세를 하는 안 좋은 빌미를 제공할 수 있다.
때때로 못된 사람의 도를 넘는 행동에는 녹음이나 녹화를 통해 대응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는 상황을 명확하게 기록함으로써 필요한 경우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못된 사람들과의 대면에서 우리가 당했다고 느끼거나 싸움에서 지는 것처럼 느낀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인해 너무 속상해하거나 자책하지 않는 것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자신의 정신적 안녕을 지키기 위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필요한 경우 외부의 도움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다. 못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보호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과 사랑의 표현이다. 우리는 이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인내심을 기르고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다. 그러나 결코 그들의 행동을 정당화하거나 이해하려는 노력에 빠져서는 안 된다. 명확한 대응과 적절한 경계 설정을 통해 우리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자신의 가치를 지킬 수 있다. 못된 사람을 쉽게 알아보는 법. 못된 사람들만의 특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이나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깨달음의 광장입니다.